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이 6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충청권 광역단체장 후보 3명을 확정했습니다. 지역별로 경선이 한창인 가운데 충청권 후보가 가장 먼저 결정된 건데요.
공천 심사 과정에서 일부 잡음도 있었지만 새 정부 성공을 위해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각오도 내비쳤습니다. 민주당은 다음 주에 발표됩니다. 서울방송센터 이선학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확정된 국민의힘 대전시장 후보는 이장우 전 국회의원입니다. 선거인단과 일반 국민 여론조사에서 이장우 전 의원은 46.58%를 얻어 32.4%를 차지한 정용기 전 의원을 누르고 선출됐습니다. 동구청장과 당 최고위원, 재선 의원을 지낸 이장우 후보는 대선 승리의 여세를 몰아 무능과 실정의 대전시정을 바로 세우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전이 주저앉느냐, 대전을 다시 일으켜 세우느냐, 존망이 걸린 절대절명의 선거입니다. 6월 1일은 쇠락을 멈추고 대전 중흥의 대장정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충남도지사 후보에는 삼선의 당 중진인 김태흠 의원이 확정됐습니다. 현역 의원 출마 감점을 적용하고도 경선 투표 결과 50.79%의 압도적인 지지로 20%대 득표에 그친 박찬우, 김동완 전 의원을 눌렀습니다. 원내대표 출마를 접고 충남지사 선거에 나선 김태흠 후보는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충남 발전을 위해서 윤석열 당선인과 함께 강력한 추진력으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도지사가 되겠습니다.
세종시장 후보에는 최민호 전 행복도시 건설청장이 확정됐습니다. 관록의 정치인답게 무려 67.5%를 득표해 성선제 교수를 2배 이상의 표차로 따돌렸습니다. 국무총리 비서실장을 지낸 최 후보는 반드시 승리해 분열의 정치를 끝내고 새로운 세종시정으로 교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사회의 공정과 상식의 회복을 바라는 그 열망을 모아 이제 시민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세종시를 바꾸겠습니다.
전국 광역단체장 후보 가운데 충청권 후보를 가장 먼저 발표한 국민의힘은 공정과 상식을 원칙으로 엄정한 공천 관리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전시장 후보 공천 과정에서 갈등이 있었지만 박성효 전 시장이 결과를 승복하면서 잘 마무리됐다는 입장입니다.
그러한 선배들의 헌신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이번에 대전 선거도 반드시 압도적인 승리를 우리 국민의힘이 거둬냈을 것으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민주당 충청권 후보 경선은 오는 25일 최종 후보가 선정되며 3인 경선 지역인 세종시의 경우 과반 득표자가 없을 경우 28일부터 다음 달 1일까지 결선 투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TJB 이선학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의 신규 확진자 수가 전날보다 2천여 명 줄어든 8,178명을 기록하며 다시 10,000명대 아래로 내려가 확연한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전에선 전날보다 880여 명 줄어 3,005명이 신규 확진됐고 충남에서도 어제보다 860여 명 감소한 4,378명, 세종에서도 795명이 확진됐습니다. 지역의 신규 확진자 수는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첫날인 지난 18일 4,614명을 보인 이후 줄곧 10,000명대를 유지해왔습니다. 다음 달 1일부터 대전과 세종, 충남의 모든 학교가 정상 등교합니다. 교육청에 따르면 원격 수업이 종료되고 학급이나 학년 단위 체험활동과 수학여행 등 숙박형 프로그램도 학부모 동의를 거치면 가능합니다. 다만 학교와 지역 내 코로나 상황이 심각해지면 학급이나 학년 단위 시차 등교 등 탄력적으로 학사를 운영하고 원격 수업도 할 수 있으며 가정학습은 40일을 기본으로 허용하되 확진자가 급증할 경우 학교장 판단에 따라 57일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지난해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된 서천군 갯벌 한가운데에 유부도란 섬이 있는데요. 멸종위기 조류의 서식지로 갯벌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관광개발로 숲이 훼손돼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탐방로를 조성한다며 마구 파헤쳐진 건데 유네스코 세계유산이 멍들고 있습니다. 이수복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서천 갯벌 한가운데 있는 유부도입니다. 68제곱킬로미터 규모의 서천 갯벌은 지난해 유네스코가 생태계 보존 가치가 높다며 자연유산으로 지정한 한국의 갯벌 중 하나입니다. 유부도에는 갯벌 생물을 먹이로 삼는 넓적부리 도요새 등 국제멸종위기 13종과 황조롱이 등 천연기념물 9종이 살고 있습니다. 유부도의 숲은 새들이 천적을 피해 휴식을 취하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탐방로를 조성한다는 명목으로 5,000제곱미터 규모나 파헤쳐져 이렇게 흙밭으로 변했습니다. 50년 이상 된 아까시나무들은 벌목돼 길가에 흉물스럽게 버려져 있습니다. 흙으로 덮인 땅엔 풀 한 포기 찾아보기 힘듭니다. 유부도 일대 숲이 3분의 1이나 사라진 겁니다.
도요새가 봤을 때 어느 일정 부분이 사람이 들어가지 않는 구역이 있기 때문에 그 장소에 대한 안전한 어떤 그런 그 안정감도 느끼기 때문에.
탐방로 공사는 지난해 11월 서천군이 유부도의 관광자원화를 위해 60억 원의 예산을 들여 진행한 어촌 뉴딜 사업 중 하나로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숲 훼손 없이 폭 2m 정도의 야자 매트가 깔릴 예정이었습니다. 문제는 사업을 위탁받은 한국농어촌공사가 일부 주민의 민원이 들어왔다며 계획에도 없이 나무들을 잘라내고 길을 3배나 확장한 겁니다.
생태적으로 중요한 지역이기 때문에 세계유산까지 등록된 거잖아요. 이 서로 간에 협의도 안 하고 대화도 충분히 안 한 것 같아요.
현장 실태조사에 나선 서천군과 농어촌공사는 결국 탐방로 공사를 중단했습니다. 길을 막아 자연복원이 되게끔 한다는 계획인데 훼손 전 회복까진 수십 년이 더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은 환경보호를 위한 지구의 날. 인간의 욕심 속 세계 자연유산 한국의 갯벌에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TJB 이수복입니다.
천안의 한 경찰서장과 간부들이 평택의 미군 부대 출입증을 군무원을 통해 부당하게 발급받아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경찰이 자체 감찰에 나섰습니다. 천안의 A 경찰서장과 과장급 간부 2명은 올해 초 캠프 험프리스 소속 한 군무원을 통해 출입증을 발급받았다가 적발돼 미군 측이 경찰서를 찾아가 8일 만에 모두 회수했습니다. 충남경찰청이 해당 경찰 간부들이 수사 목적으로 출입증을 발급받았고 그간 시설을 이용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부분과 직접 수사에 나설 필요가 없는 경찰서장이 출입증을 발급받은 점 등을 놓고 감찰을 벌이고 있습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주택 공급 확대와 세제 완화 기대감 등으로 전반적인 거래 관망세 속에서 지역의 집값이 매수 심리 위축으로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의 4월 셋째 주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에 따르면 이번 주 대전은 전주 대비 0.05% 떨어져 올 들어 내림세가 이어졌고 세종은 0.08% 하락하며 지난해 7월 이후 하락세가 지속됐습니다. 충남도 천안 서북구가 0.09% 떨어지는 등 전주 대비 평균 0.02% 하락하며 3주 연속 하락했습니다. 세종에는 학교를 대신해서 인성을 길러주기 위해 다양한 분야의 전문성을 갖춘 학부모를 교사로 위촉해 운영하는 마을학교가 있는데요. 코로나로 활동이 멈췄었는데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마을학교가 활짝 문을 열었습니다. 김세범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세종시 고운동의 한 유치원 원생들이 코로나 이후 아주 한참 만에 숲속 나들이를 갑니다. 새 잎이 돋아난 버드나무를 직접 보며 아이들은 나무도 암수가 있다는 걸 배웁니다.
버드나무는 암쿠르와 수쿠르가 따로 있는데 암쿠르는 씨앗을 맺는 나무고요. 수쿠르는 꽃가루를 날리는 나무예요.
냇가에 들러 도룡뇽의 알을 발견하고 개구리 알과 차이점도 알게 됩니다. 학부모들이 생태와 환경에 대해 아이들에게 알려주려고 자원봉사로 시작했던 게 자격증을 취득하고 조합을 만들면서 체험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하나 이 속에 있는 자연들이 우리와 함께 사는 것이다라는 것을 직접 현장에 와서 알려주고 싶은 거죠.
나성동의 한 중학교, 밝은 표정의 청소년들이 노래에 맞춰 우쿨렐레를 칩니다.
코드를 잡아주고 격의 없이 어울리는 선생님은 마을학교 교사로 자원한 이 지역 학부모입니다. 음악 수업이 엄마의 감성으로 교감하다 보니 재미있는 취미 활동이 된 겁니다.
같은 이제 아이를 키우는 학부형으로서도 아이들을 바라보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제 아이인 것처럼 세심하게 더 한 번이라도 더 봐주고.
세종교육청이 코로나로 2년 가까이 문을 닫았던 마을교육 공동체 운영을 재개했습니다. 생태, 역사, 인문, 예술 등의 영역에서 30여 개의 마을학교가 전과 같이 활발하게 열린 교육을 펼치게 됐습니다. 교육청은 일상생활의 회복이 보장되면 마을학교의 유형을 세분화해서 돌봄에서 고교 학점제까지 한꺼번에 지원한 교육마을로 확대 개편해 2026년까지 10개를 설립할 예정입니다. 아이 하나는 온 마을이 키운다라는 아프리카 속담처럼 일선 학교에서 부족한 인성교육을 마을 학교가 채워주는 새로운 실험이 어떤 성과를 거둘지 주목됩니다. TJB 김세범입니다.
민주당 허태정 대전시장이 중단 없는 시정을 통해 대전의 미래를 이끌고 나가겠다며 재선 도전을 선언했습니다. 허 시장은 도시철도 2호선을 비롯해 대전교도소 이전과 대전의료원 등 민선 7기에 이뤄낸 성과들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재선 시장이 필요하다며 대전이 충청권 메가시티를 주도해 지역과 국가 미래를 책임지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역시 민주당 소속인 이춘희 세종시장도 오늘 3선 도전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이 시장은 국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제2집무실을 설치해 세종시를 명실상부한 정치 행정수도로 만들고 세종 미디어 단지를 조성한 뒤 미디어 산업 중심지로도 발전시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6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거구별 관전 포인트와 후보자들을 살펴보는 기획보도. 오늘은 대전 유성구청장 선거전을 살펴봅니다. 유성구는 최근 12년간 치러진 각종 선거에서 민주당 후보가 모두 승리할 정도로 대전에서 진보 표심이 가장 강한 지역인데요. 하지만 지난 대선에서 정권교체 바람 속에 국민의힘 윤석열 당선인의 손을 들어주면서 진보 민심의 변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노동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전 유성구는 대덕특구와 사이언스 콤플렉스, 한빛탑 등 주요 과학문화 인프라가 집중돼 있는 과학도시 대전을 상징하는 지역입니다. 카이스트와 충남대 등 대학가를 비롯해 대덕 테크노밸리와 노은, 죽동, 도안신도시 등 중산층 아파트 단지가 밀집해 있어 진보 성향이 가장 강한 곳으로 분류됩니다.
실제로 최근 12년간 치러진 유성구 국회의원 선거와 지방선거 결과를 보면 이상민, 조승래 의원, 허태정 시장 등 민주당 계열 후보들이 승리를 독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20대 보수화 현상과 맞물려 정권 교체 바람이 분 3월 대선에서는 국민의힘 윤석열 당선인이 1% 차이로 근소하게 이재명 후보를 앞서 민심의 변화가 조심스럽게 감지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지지세가 공고한 것으로 평가받는 정용래 현 청장의 단수 공천이 확정돼 재선에 도전합니다. 12년 만에 유성 탈환을 노리는 국민의힘에선 진동규 전 유성구청장과 4년 전 지방선거에서 고배를 마신 권영진 전 유성구 의원, 김문영 대전 유성을 당협위원장, 이은창 전 유성구 의원 등 4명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대전에서 가장 아파트값이 비싼 유성구는 부동산 시장 안정 해법을 비롯해 온천 관광특구 활성화와 10년 넘게 끌어온 유성복합터미널 사업 정상화 등을 놓고 후보들 간의 치열한 공방이 예상됩니다. 최근 12년간 치러진 각종 선거에서 민주당 후보들의 손을 들어준 유성구의 표심이 국민의힘 윤석열 정부 출범 직후 곧바로 치러지는 이번 지방선거에서 어떤 변화를 보일지 주목됩니다. TJB 노동현입니다.
당진에서 주택 화재가 잇따라 90대와 60대 남성이 숨졌습니다. 어제 오후 5시 24분쯤 당진시 신평면의 한 주택에서 불이 나 내부 99제곱미터를 태우고 25분 만에 꺼졌지만 아궁이 근처에서 91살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또 어제 오후 4시 9분쯤엔 당진시 송악읍의 한 다가구 주택 4층에서 불이 나 62살 남성이 숨졌습니다. 오늘 오후 1시 20분쯤 태안군 근흥면 신진항 인근 바다에서 어업에 종사하던 37살 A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태안 해양경찰서는 낮 12시쯤 A씨가 배에서 내린 뒤 돌아오지 않는다는 선장의 신고를 받고 신진항에 정박된 승선했던 어선 주변을 수중 수색하던 중 숨져 있는 A씨를 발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태안해경은 인근 CCTV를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수변상가 등의 식당과 판매시설만 허용돼 공실률이 심각하다는 TJB 보도와 관련해 생활권과 위치에 따라 차별화된 업종 규제 문제에 대해 세종시가 개선책을 마련합니다. 시는 상가 업종 규제 완화를 위한 시민협의체를 발족했으며 업종 제한이 많아 공실률이 상대적으로 큰 수변 상가와 BRT 역세권 상가를 중심으로 현황조사와 업종 변경안, 설문조사 등을 실시해 개선 방안을 논의합니다. 세종시는 이후 도시계획위원회와 건축위원회의 공동심의 후 오는 10월쯤 최종 변경안을 결정 고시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3월 잠을 안 잔다는 이유로 생후 21개월 된 원생을 팔다리로 눌러 숨지게 한 50대 어린이집 원장의 2심 선고 공판이 내일 대전고법에서 열립니다. 재판부는 1심에서 원장의 징역 9년형을 내렸고 검찰은 항소심에서 징역 13년을 구형했습니다. 이와 함께 생후 20개월 된 동거녀의 여아를 성폭행하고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30대 남성의 2심 결심 공판도 내일 예정된 가운데 검찰이 1심과 같은 사형을 구형할지 주목됩니다. 내일 제52회 지구의 날을 맞아 지역에서도 건물 내 외부 조명을 모두 꺼 온실가스 감축에 대한 공감대를 넓히자는 취지의 일제 소등 행사가 열립니다.